도라지의 효능과 부작용. 동의보감에 의하면 도라지를 길경이라고 하여 폐 기능이 약해 숨이 찬 것을 치료하고 아픈 목을 낫게 한다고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성질이 차며 맛이 쓰고 목, 허파, 가슴, 코에 좋고 벌레의 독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도라지는 예로부터 약재로 쓰였으며 사포닌, 무기질, 비타민, 식이섬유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도라지의 성분 중 가장 주목할 성분은 사포닌입니다. 사포닌은 인삼에 함유된 성분이기도 하고 기도 안에 점액 분비물을 증가시켜 기도를 보호해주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기에 걸렸을 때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도라지의 효능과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흡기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에 함유된 사포닌은 기도 내 점막 분비물을 증가시켜 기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감기나 기침, 가래 등 호흡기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도라지에는 항염작용이 있어 호흡기 염증을 완화시키고 기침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소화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도라지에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내 유해물질 배설에 도움을 주어 대장 건강을 촉진시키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인 플라티코딘 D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간의 면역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간의 해독작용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도라지는 간세포의 손상을 예방하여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의 면역력과 해독력을 높여주어 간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기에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를 하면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항염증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에 함유된 사포닌인 플라티코딘 D성분은 항염증 작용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포닌 플라티코딘 D성분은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등과 같은 염증 관련 질환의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를 하면 염증 관련 질환의 치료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에 함유된 사포닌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고혈압이나 혈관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도라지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에 함유된 아르기닌 성분은 면역력 개선과 관련된 핵심 아미노산입니다. 아르기닌 성분은 세포 성장과 분열을 돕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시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도라지를 정기적으로 섭취하여 면역력을 향상시켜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강화되면 감기, 독감 및 기타 감염병에 걸릴 위험이 줄어들고 빠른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도라지의 부작용. 도라지에 과민한 사람들은 설사, 위장 불편, 구토, 복통 등의 소화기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라지의 뿌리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 신장 기능 저하, 고혈압, 신장 결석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용량과 섭취 방법을 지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도라지 효능 여섯 가지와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